Everybody funky dance. Everybody funky dance. 보면 볼수록 나에게 빠져들게 될 거야. 빠져나올 수 없어. 마치 중독된 것처럼 한 번만 봐도 나를 미치게 만들 거야. 그게 내가
먼저 베이킹소다 한 컵을 넣습니다. 아이고. 먼저 베이킹소다 한 컵을 넣습니다. 그리고 구연산을 한 컵 넣습니다. 옥수수 전, 옥수수 전분을 반 컵을 넣습니다. 저희가 구입한 분말들은 네 가지예요. 청치자하고 그다음에 단호박하고 블루베리하고 백년초인데 다 강아지들이 먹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강아지들은 혹시 뭐 샤워를 하다가 또는 목욕을 하다가 뭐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먹을 수 있는 걸로, 그리고 오일은 라벤더 호호바 오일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강아지들이 다 써도 괜찮은 오일이에요. 강아지들한테 오일을 쓸 때는, 오일이나 이 분말 가루를 쓸 때, 색소를 쓸 때는 강아지들한테 유해한지 꼭 확인해보고 쓰세요. 제가 오늘은 처음 만들기 때문에 그릇을 따로따로 하지 않아서 색이 좀 섞이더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청치자, 그다음에 블루베리, 백년초, 그리고 단호박입니다. 가루를 잘 섞어주셔야 됩니다. 위에다가 계면활성제 계통인데요. 코코베타인, 이거는 강아지들 샴푸에도 많이 들어가는 재료니까 코코베타인 두 스푼하고 라벤더 호호바 오일이에요. 이거를 한 색깔당 세 방울씩 떨어뜨려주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한 다섯 방울은 떨어뜨렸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섞어줄 거예요. 섞을 때는 지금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렇지 사실은 손으로 섞어주는 게 더 좋아요. 왜냐하면 안에 알갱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손으로 섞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왠지 실패각일 것 같은 느낌이 강렬하게 들고 있습니다. 지금 만약에 시-, 이거는 제가 호-, 오일을 하나씩 한 방울씩 다 떨어뜨려서 여기 점점점 된 거고요. 이거는 뭐 뒤집었을 때 별 상관이 없고 지금 초콜릿 몰드 이렇게 담았고요. 지금 이렇게 용기를 담아놨는데요. 음, 만약에 실패하지 않는다면 왠지 아, 지저분하게 담아지긴 했는데 이걸 좀 닦아낼 수가 없어서 두 시간 동안 굳혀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실패각이라는 거죠. 지금 문제는.
뭔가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다시 한번 연구해서 만들 건데요. 혹시라도 성공하면 다시 올릴게요. 강아지를 위한 배스밤 만들어 봤습니다.